안녕하세요. 노인다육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고요. 일요일이라서 이렇게 좀 늦은 시간 9시 넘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니 아이들이 더 밝게 이렇게 예쁘게 색감이 나오네요. 해가 많이 뜨진 않았어도요. 그래도 맑아요. 예, 아이들이 이렇게 예쁜 빛감으로 영상이 찍히네요. 요 시간대 10시 이렇게까지는 아마 아이들이 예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때예요. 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촬영을 해보는데요. <laughs> 어제 같은 경우 이제 저희 딸이 와서 농장을 가자 해서 갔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실방에서 또 시켜놓은 아이가 있고요. 금 다육이를 시켜놨죠. 근데 가까운 농장에 이제 가서 이렇게 보니 와, 다육이들이 정말로 엄청 저렴하더라고요. 예전에 프라다 이런 거 그런 대로 비쌌다고 했었거든요. 근데 대품이 10,000원. 이야, 그렇지만은 그 대품을 베란다에서 키우진 못하잖아요. 또 키핑장에도 뭐 창들이 잔뜩 있고요. 그거 아까워서 아까워하면서도 데려오진 못했답니다. 그래도 갔으니까 몇 아이 데려왔어요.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 거고요. 이렇게 아이들이 이제는 날씨도 좋고 하니까 엄청 차분하게 예쁜 모습으로 아주 요조숙녀처럼 잘 베란다에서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. 제가 딸이 왔기 때문에 너무 바빠서 어저녁에는 이 아이들을 들여다보질 못했어요. 아이도 손주도 있고 하니까 막 바쁘더라고요. 여기저기 다니랴 바빠갖고 들여다보지 못했는데 오늘 보니까 또 물 달라고 하는 아이들이 몇 있어요. 또 분갈이 했던 아이들도 물을 줘야 하고요. 그래서 오늘 몇 아이 물을 줄 거고요. 며칠 전에 거의 일주일 됐나 이렇게 물 먹은 아이들은 아주 빵빵하게 잘 있어요. 그래서 보통 물 텀은 열흘에서 2주 정도 이렇게 주는 게 좋고요. 한 번에 듬뿍 흠뻑 저면 관수 아니면 샤워기를 해도 여러 번 관수를 해서 듬뿍 주고 한동안 안 주는 게 이 아이들 건강을 지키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렇게 이제 하시고요. 분갈이는 4월, 이달까지 4월도 상관은 없겠지만 빨리빨리 해줘야 할 아이들은 해주세요. 그러면 일주일 안으로 금방 이렇게 자리를 잡고 활착을 하더라고요. 정말 야, 3월에는 정말 제가 그전엔 잘 몰랐어요. 근데 가면 갈수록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이렇게 다육이 이렇게 분갈이 하셔야 할 분들 미루지 말고 빨리빨리 하시고요. 요 아이 손도 보세요. 정말 예뻐지고 있답니다. 아유, 예뻐라.
이렇게 활착을 잘하는 거 보니 막 정말 기분이 좋아요. 신경도 안 쓰이고요. 아휴, 참. 요 아이도 제가 이제 한지 얼마 안 돼서 물은 아직 주면 안 될 것 같고요. 물을 안 줘도요, 분갈이만 해놔도 아이들이 단단합니다. 그리고 제가 요 걸이대에 내놓은 아이들이 이렇게 지금 제가 걸이대에 이제 이 아이들이 나간 지가 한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. 일주일 동안 이 아이들이 건강해지면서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. 그래서 제가 한 달하고 오늘이 24일인가? 한 달하고 이제 4일 된 아이들 그 실방에서 사가지고 제가 손톱이 다 망가져서 온 아이들이 있었잖아요. 한 달이 지나니까 그런대로 손톱은 없더라도 아이들이 건강합니다. 건강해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요 아이는 이렇게 작으면서 손톱이 별로 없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잘 표시가 안 나잖아요. 예쁜 모습 하고 있습니다. 한 달이 넘으니까 그 속상했던 그거는 그래도 다 잠잠히 없어지고 이 아이들이 건강하고 짱짱한 것만 생각합니다. 이렇게 그래서 SP 젤 요것도 이렇게 건강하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아메스트로 금무지예요. 이 아이는 금무지. 그렇지만은 이제 가의 손톱은 다 없어졌지만 안에서 이렇게 예쁘게 또 잘 성장을 해주고 이 아이들이 또 짤뚱해지면서 한 달만 돼도 봄에는 짤뚱해집니다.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꽃눈이, 요 꽃눈이를 이렇게 너무 길쭉하고 어린아이들하고 크다고 좋은 게 아니었잖아요. 요 아이를 5,000원 주고 이제 요 아이 때문에 다른 아이도 사게 됐어요. 샀잖아요. 근데 오, 이 입장이 엄청 길쭉했었거든요. 걸이대에 내놓으니까 금방 한 달 됐는데 많이 짤뚱해지고요. 이 속에서 이렇게 성장을 하고요. 가의 손톱은 이제 뭐 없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다 건강하다고 이렇게 이제 보여드립니다. 꽃눈이 색감이 장난 아니게 예쁘네요. 정말 저렴하면서도 와, 이렇게 예쁘네요. 요 아이는 이제 이름 없이 이름표도 없이 왔더라고요. 근데 이 아이가 뭘까요? 뭐 좀 닮은 것 같기도 한데 빛감은 예쁠 것 같아요. 요 아이하고 그 다음에 요 아이 가이아. 가이아는 이렇게 예쁩니다. 가이아, 가인이 요즘엔 또 뜨더라고요. 가인이여라. 근데 요거는 가이아잖아요. 요 아이도 예쁩니다. 그래서 이제 속상했던 그게 한 달이 지나가니 이 아이들을 또 건강하게 이렇게 잘 있게 이렇게 해주어서 그런 포장 잘못됐던 그런 것들은 이제 잊어버리게 되더라고요. 그때 당시에는 어찌나 그 화가 나고 속상하던지요. <laughs> 그리고 분갈이 한 지 한 달 정도 되니까 이 밑에 하엽이 이렇게 이제 졌잖아요. 이렇게 말랐을 때 이제 요 띄는 게 이제 마땅치 않고 잘 찝히지 않는다고 하면요, 집에서는 좀 크지 않고 이런 아이들은 쪽집게로 안 쓰는 쪽집게로 이렇게 뽑아내면 잘 뽑히더라고요. 그래서 쪽집게 한번 이용해 보세요. 저는 쪽집게로 한답니다. 그리고 도감 말이야, 요 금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지만은 요 아이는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. 이렇게 되게 맑죠? 맑아요. 요 진한 무슨 진한 한 잎장도 하나 있지만요, 맑고 이렇게 예뻐요. 도감 말이야. 제가 이렇게 눈에 확 들어와서 이 아이를 하나 이제 들여오긴 했지만 잘 들여온 것 같아요. 요 아이 10,000원 줬어요. 10,000원. 어느 구독자님이 이 걸이대에 새가 많이 와서 본인은 여기에다가 사이사이에다가 이제 선인장을 이렇게 놔뒀더니 그 가시에 찔리니까 안 오나 봐요. 그래서 그런 방법도 있다고, 선인장도 군데군데 이렇게 놔두면 그것도 방법이라고 얘기하셔서 그런 것 같더라고요. 보통 이렇게 식물 이렇게 다육이 키우는 분들은 선인장 몇 개 있잖아요. 몇 아이 햇빛에 이렇게 그 아이들도 햇빛에 좋잖아요. 내놓으면 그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쪽에 제가 많이 내다보는 쪽에는 새가 안 옵니다. 그래서 이쪽에는 저는 네트망을 해놨기 때문에 저쪽에 새가 또 온다 그러면 저도 선인장이 두 개 있는데 그걸 사이에 끼워 놓으려고 합니다. 이 새들도 되게 약어요. 그죠? 미련한 게 새라고 했는데요, 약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해놓으면 안 온답니다. 어떤 꼬챙이 같은 것도 해놓으면 한번 찔리면 안 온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또 오면 선인장 한번 놔보려고 이렇게 마음 먹고 있답니다. 제가 어제 농장에 딸이랑 가서 이렇게 딸이 몇 개 산다고 해요. 딸은 뭐 특이한 거 사죠. 뭐 이상한 거. 그래서 저도 간 김에, 따라간 김에 요 샤넬, 멀로 샤넬, 이거 샤넬, 이거 멀로 샤넬인가? 이게 뭐더라? 요거를 갖고 싶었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멀로 샤넬이구나. 제일 작은 걸로 골라왔어요. 베란다에서 키우려고. 요 아이 좀 달구면 좀 작아질 수도 있어요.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SP인데요. 너무 예쁜데 싸더라고요. 요 SP. 요 아이가 5,000원이에요. 5,000원. 요 샤넬 멀로는 8,000원.
그 다음에 요 아이는 이름이 프리즘인데요. 정말 요 3,000원인가 그런데 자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놓고 오기가 아까워서 요 자구가 여기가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또 데려왔답니다. 프리즘. 저는 정말 이 아이들이 <laughs> 너무 싸고 예쁘니까 이렇게 데려왔어요. 그리고 저희 딸은 이상한 거 사더라고요. 저희 딸은 이런 거 샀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 오늘 심어달라고 이야기를 해요. 요게 뭐예요? 요게 선인장도 아니고 뭐예요? 요게? <laughs> 요런 이파리 하나 사고 저거 하나 사고 이렇게 해왔답니다. 그래서 오늘 이거 분갈이도 하고 이제 하려고 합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도 다육이 적당히 보시고 날씨가 좋으니까 공원이나 이런 데 한번 바람 쐬러 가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